서울 아파트 값은 이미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서울 바로 옆 한강변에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의 핵심 단지 오퍼스 한강 스위첸을 통해 그 가능성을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발표된 6.27 부동산 대책과 대출 규제 강화로 시장의 단기 유동성은 둔화되는 흐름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상급지에서는 거래가 간헐적으로 성사되며 가격 저항선을 재확인하는 사례가 관찰되는데요. 이때 상급지의 판단 기준은 고정된 행정구역보다 수요의 체류력을 좌우하는 구조적 요인, 특히 한강 접근성과 조망 프리미엄에 기반해 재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서울 핵심 권역의 공통분모는 수변 입지와 조망권입니다. 압구정, 반포, 잠실, 이촌, 한남 등 전통적 최상급지뿐 아니라 흑석, 고덕 등 인접권역의 확장 역시 한강을 따라 형성된 수요벨트의 연장선상에 있는데요. 따라서 한강벨트 프리미엄은 가용필지 희소성과 조망, 채광, 개방감으로 대표되는 상품성, 정비 개발 파이프라인의 고도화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이 프레임에서 오늘의 분석 대상은 오퍼스 한강 스위첸으로 행정구역상 서울은 아니지만 서울 서부생활권과 맞닿은 김포 고촌 한강변에 위치하며 대규모 산업, 업무 집적이 예정된 한강 시네폴리스 개발축의 배후 주거지로 설계된 단지입니다. 현재는 외부 인프라가 완비된 단계가 아닌 만큼 초기 거주 편의성은 제한적일 수 있지만 중장기 관점에서는 수변 입지의 희소성과 산업단지 조성에 따른 배후 수요 유입, 그리고 기반시설 확충 효과를 함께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상은 먼저 사업 개요를 통해 규모와 상품 구성을 확인하고 다음으로 분양 현황과 가격 구조를 경쟁단지 대비 포지셔닝 관점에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교통, 생활, 교육 환경 등 입지 요소와 한강 접근성의 체감 가치를 분석 후 마지막으로 개발 일정과 수요 공급 시나리오, 리스크 요인을 종합해 미래 가치와 투자 포인트를 정리하고 정보는 미분양이라는 현재 상태와 분리해 구조적 경쟁력과 실행 리스크를 구분해 전달하겠습니다. 시청 중 궁금하신 사항이나 방문 예약은 상단에 기재된 대표번호로 연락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KCC건설이 김포시 고촌읍 향산리 588-11번지 1원에 공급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1029세대 규모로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 총 9개 동으로 구성되며 용적률 229.43, 건폐율 16.88%로 계획되었습니다. 이러한 20% 미만의 건폐율은 동 배치에 여유를 부여해 동간 거리와 일조, 채광, 보행 동선 설계의 선택폭을 넓히는 편입니다. 단위 세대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와 99제곱미터 두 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84제곱미터의 경우 A타입 619세대, B타입 120세대, C타입 194세대 총 933세대이며 99제곱미터는 A와 B타입이 각 48세대로 총 96세대입니다. 전체 물량 중 84제곱미터가 다수를 차지해 수요 저변이 넓은 국평 중심 포트폴리오를 형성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84A, 84B, 99A가 판상형 포베이, 84C, 99B가 타워형입니다. 일반적으로 판상형 포베이는 통풍과 채광 수납 계획에, 타워형은 코어 효율과 corner view 특화의 강점이 있어 수요 성향에 따라 선택이 구분됩니다. 외부 공간은 앞서 설명드렸던 저건폐율의 이점을 활용해 보행축과 커뮤니티축을 분리하는 개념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특화 놀이터 스위첸랜드, sunken 공간을 활용한 광장, 스위첸 스퀘어, 배드민턴장을 포함한 야외 운동시설, culture 플라자, 계절 경관을 강조한 blossom garden 등이 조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클럽, GX룸, 샤워실, 탈의실, 실내 골프 연습장, 스위첸 라운지, 공유 오피스, 미디어존, 뮤직 존 등으로 구성되며 세부 면적과 사양은 인허가 및 실시 설계 과정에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7월 분양 공고 후 특별 및 일반 공급을 진행했으나 미계약이 발생해 현재는 잔여 세대에 대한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을 받고 있습니다. 최초 청약 경쟁은 전용 84C를 제외하면 모두 1대1을 넘겼으나 계약 전환율이 낮아 무순위 공고 기준 약 510세대가량 남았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6억 후반, 전용 99제곱미터 8억 초반 수준입니다. 잔여 계약 특성상 동일 타입이라도 층과 향, 조망, 동위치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수 있으니 기준층 대비 가감 요인을 더해 실제 체감 금액을 산정하는 접근이 합리적입니다. 이러한 가격 포지셔닝은 생활권 시세와 비교해보면 방향성이 분명해지는데요. 우선 입지 측면에서 단지는 김포 골드라인 축과 이격되어 있어 역세권 직접 수혜는 사실상 제한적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우역까지 직선 약 1.7km이며 실제 도보 동선은 4km로 환산되어 약 50분이 소요되는 것으로 계산됩니다. 인근 비교 단지로는 바로 옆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1, 2단지가 있으며 두 단지는 2020년에 입주한 신축으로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최근 실거래가가 각각 약 6억 1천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사우역 역세권에 위치한 2018년 입주 김포 사우 아이파크 34평형 역시 최근 실거래가가 유사한 6억 1천만 원대입니다. 이와 비교할 때 오퍼스 한강 스위첸의 전용 84제곱미터 분양가는 주변 유사평형 실거래가 대비 약 7천에서 8천만 원 높은 수준으로 해석되는데요. 한강 시네폴리스 예정지라는 장기 개발 프리미엄을 감안하더라도 현 시점에서 생활 인프라와 교통 편의성이 우수한 역세권 단지 대비 가격 우위는 뚜렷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최근 공사비, 인건비 상승분이 분양가에 반영되면서 초기 가격 경쟁력이 낮아지는 구조적 요인으로 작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의 투자 가치는 현재 체감되는 입지 여건과 중장기 성장 동력을 분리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사업지는 김포 도심축에서 이격된 한강변 한강 시네폴리스 예정 부지 내부에 자리하며 이로 인해 단기 생활 인프라의 체감도가 낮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역세권과의 거리가 있어 직접 수혜는 제한적이고 교육, 상업, 문화, 의료시설 접근성도 현 시점에서는 차량 이동을 전제로 한 생활 패턴이 요구됩니다. 실제로 향산초, 중학교까지 약 2.7km, 이마트 트레이더스까지 약 4.5km로 파악되어 도보 생활권의 편의성은 높지 않습니다. 광역교통 관점에서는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과 인천 2호선 연장 논의가 있으나 절차적 불확실성이 남아 있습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의 진행 지연과 지자체 간 협의 등 선결 과제를 고려하면 일정, 노선안, 역위치가 구체화되기 전까지 확정 호재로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교통계획은 기본 시나리오가 아니라 옵션 가치로만 반영하는 보수적 접근이 요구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강변이라는 희소 입지는 구조적으로 프리미엄을 형성하는 축입니다. 국내 상급 주거지의 외연 확장은 통상 수변 벨트를 따라 파급되어 왔고 수변 조망과 공공 수변 공간, 친수형 상업, 문화가 결합될 때 체류 가치가 상승했습니다. 이 축 위에 한강 시네폴리스의 단계적 개발이 현실화되면 현재의 생활 인프라 공백은 점진적으로 메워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단지 인근에는 초, 중, 유치원, 브랜드 호텔, 근린상업시설, 지식산업센터, 방송, 영상 관련 문화산업시설 등의 도입이 예정되어 있어 자족형 생활권으로의 전환을 기대할 수 있고요. 특히 단지 인접부의 초중학교 개교가 이뤄지면 실질적 초품아 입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인접 주상복합 및 근린상업시설의 입점은 일상 편의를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산업 클러스터 조성에 따른 직주 근접 수요도 핵심 변수입니다. 기업, 산업시설 입주가 진행되면 상근, 협력 인력의 주거 수요가 발생하고 클러스터 내 선제 공급 단지로서 초기 수요를 선점할 위치에 있습니다. 이는 초기 시세 레퍼런스 형성과 거래 유동성 측면에서 우호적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는데요. 투자 전략은 리스크 관리와 milestone 점검을 전제로 수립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교육, 의료, 상업의 체감 공백과 차량 의존도, 교통 연장 불확실성을 감안해 실거주 편의성 기대치를 조정하고 장기적으로는 학교 개교, 상업 업무시설 준공, 기업 입주 등 개발 로드맵의 이행 속도를 분기 단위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광역교통은 확정 이전까지 보너스에 가까운 옵션으로만 평가하고 현실 수요는 직주 근접, 차량 생활권을 전제로 가정하는 보수적 수요 시나리오가 타당합니다. 아울러 동일 생활권의 후속 공급 물량과 분양 입주 타이밍을 확인하면서 전세가율, 초기 임대 수요, 실거래가 추이 등 가격 방어 지표를 병행 점검하면 하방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종합하면 이 단지는 현 시점 체감 인프라의 약점은 지니지만 한강변 희소성과 한강 시네폴리스 복합개발이 단계적으로 현실화될 경우 생활권 자족성 확보, 수요 기반 확대, 가치 재평가의 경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교통 호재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고 개발 진행률과 생활 인프라 충족도에 연동한 단계적 매수 보유 접근이 합리적인 해법입니다. 오퍼스 한강 스위첸은 현재 한강 시네폴리스 부지 내에서 단독으로 공급되는 선행단지로 교통 불편과 교통 인프라의 부재, 쇼핑 문화시설 부족 등 초기 정주 여건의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당장은 생활 편의성이 낮고 투자 결정에서도 망설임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부지가 산업단지 조성 확정지역이라는 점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향후 기업 입주와 더불어 도로, 학교, 상업시설 등 생활 기반 시설이 단계적으로 확충될 예정이며 한강 수변 입지라는 희소성까지 더해져 장기적 성장 잠재력이 충분히 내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만 평가하면 다소 불리해 보일 수 있으나 중장기적으로는 산업, 주거 복합지구의 핵심 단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투자 전략은 저평가 구간에서의 선제적 매수, 인프라 완성 이후의 가치 재평가라는 기본 원칙을 따르는 것이 바람직하며 한강 시네폴리스 개발 속도와 한강변 프리미엄 실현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전략을 세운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 방문 예약은 영상 상단 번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Brand new day, new sky. We can fly so high. No more tears, no more lies. Open hearts, open eyes. Chasing dreams, feeling free. Run with me to the sea. Love and hope we can be. Harmony, you and me. New world for you and me. So much to see. Come take my hand, we'll understand. All the fears left behind. Future's kind on our mind. New adventure we will find. In the light we unwind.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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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Stars will shine in our eyes. Endless nights, no disguise. Waves will dance with the tide. You and I side by side. New world for you and me. So much to see. Come take my hand, we'll understand. All the fears left behind. Future's kind on our mind. New Adventure we will find. In the light we unwind.